의외로 글래머였습니다.
All that I have is all that you've given me.
지난해 2월 백상예술대상 당시의 모습입니다. 노란 원피스를 입은 고은아는 몸매가 고스란히 드러나는 과감한 노출 패션으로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All the love I had in me.
그녀의 파격 변신은 계속됐습니다. 2009 서울 드라마 어워즈 시상식에서는 풍만한 가슴 라인을 드러낸 드레스로 글래머러스한 매력을 유감없이 뽐냈습니다.
제2의 김혜수다라는 말로 이제 급부상하고 있는데요. 각종 시상식에서 이렇게 출연한 모습들을 보면 그 김혜수 씨를 넘어서는 <laughs> 그런 모습들을 많이 선보여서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고은아 씨 어떤 그런 글래머러스한 몸매를, 그런 매력을 잘 알고 아주 주의 깊게 주목을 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는 자신의 미니 홈피에 수영장에서 찍은 비키니 사진을 공개해 뜨거운 반응을 얻기도 했습니다. 고은아의 숨겨둔 글래머 몸매가 계속해서 공개되자 항간에는 가슴 성형 의혹이 불거지기도 했는데요.
끝까지 웃는 얼굴로 열심히 할게요.
원래 성격이 개방적이어서 노출에 대한 부담은 없어요. 하지만 당시 사진을 보고 저 스스로도 참 육덕지게 나왔네 라면서 깜짝 놀라긴 했죠. 성형은 절대 아니에요.
그동안 몰라봐서 미안 미안. 포스트 김혜수 고은아는 의외로 글래머였습니다.